아, 먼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어, 봉독하겠습니다. 잠깐 눈으로 같이 좀 읽겠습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네가 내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참, 좀 뭐랄까 연약해도 너무 연약한 사람입니다. 체질적으로 볼 때 어디 하나 모난 구석이라든지 좀 강한 구석이 없어 보이는, <clears throat> 흔히 말하는 뼈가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 모습이 아브라함 이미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반면에 아비멜렉은 <clears throat> 나름대로 당대 시대에 중동의 강력한 패권을 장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데 이러한 아비멜렉이 어찌해서 군대 장관까지 대동하고 위약한 아브라함을 방문하게 되었을까요? 전후 문맥을 통해 살펴보면 아비멜렉의 방문은 그냥 지나가다 이렇게 들린 것도 아니고, 그럼 그냥 즉흥적 생각으로 방문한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오랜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었음을 짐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쩌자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왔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 뭐라고 말하냐면 아비멜렉 입을 통해서 그렇게 말해줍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는 것 같다. 유약하기 짝이 없지만 하나님이 붙들고 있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아비멜렉은 생각 끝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 입장에서 아브라함을 생각하면 어떨까요? 한 명 인간으로서 아브라함의 인간은 별 볼 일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 아브라함 자체가 어떤 사람이 그건 상관없이 아브라함을 붙들고 있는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아브라함에게 잘못 처신했다가 아브라함이 한번 마음을 잘못 먹으면은 자기가 무슨 꼴을 당할지 모르겠다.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배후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아비멜렉은 언제 깨닫게 됐을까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괜히 사라를 불러들여가지고 된통 당하고 나서야 알게 됐을 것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축복할 것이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이 그대로 성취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세상의 법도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은 No! 아니다. 하나님께서 붙잡는 그 언약이 우리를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비멜렉은 강력한 세상의 권세를 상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반면에 아브라함은 또 다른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일까요? 첫째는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체질적으로는 유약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붙들고 항상 함께한다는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는 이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세상 권세가 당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어떠한 시대, 어떠한 상황, 어떠한 문제 가운데 우리가 직면해 살지라도 결단코 세상 권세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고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책망이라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구 절에서 보면은 사라 사건으로 인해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책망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데 여기서는 반대로 아비멜렉의 종들이 우물을 빼앗은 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간적으로 얼마 큰 차이가 아닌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주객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전도가 된 것입니다. 책망하던 아비멜렉이 이제는 변명하기에 급급합니다. 한데 당시 상황을 가만 들여다보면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왜냐? 아비멜렉 입장에 생각할 때 아브라함은 그냥 굴러 들어온 조그만 돌에 불과해, 그죠? 자기는 왕이잖아요. 아브라함 무슨 세력이 뭐가 있어요? 그냥 자기 식구를 좀 거느리고 한쪽 구퉁에 들어와서 사는 굴러온 돌에, 자그만 돌에 불과한 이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아비멜렉 앞에 아브라함이 바짝 엎드려야 할 판인데 반대로 아비멜렉이 쩔쩔매고 있고 아브라함은 당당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당당할 뿐만 아니라 다시는 방해놓지 못하도록 큰 소리 뻥뻥 치고 언약을 세우고 양과 염소를 가져다주는 관대함까지 보여줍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편에서 아브라함의 행하신 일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아마 사라 사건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자존감에 깊이 상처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괜히 마누라를 그냥 누이라 해가지고 빼앗겼다 찾아왔으니 얼마나 상처가 깊을까요? 아내를 쳐다보기도 민망스럽고 이삭 어린 이삭을 바라보기도 민망스럽고 그리고 종들 앞에 처신하기도 참 민망스러울 것입니다. 그 깊은 상처가 아브라함에 남아있어서 어쩌면 그 상처 밑에서 살아가게 됐을 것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 상처를 해결해야 하나님 앞에 당당히 살아갈 수 있고 이 상처가 극복되어야 밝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상처에 짓눌리면은 마이너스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상처를 극복해야 되는데 상처를 극복하지 못하면 평생토록 그 아래에서 살게 됐습니다. 대체로 보면 그래서 사람들이 무슨 잘못을 저지르면 피차 잘못해놓고도 나는 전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다른 사람만 탓하고 원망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내 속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상한 내 자존심을 좀 잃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입니다. 그죠? 나라도 어떻게 붙들어가지고 우겨가지고 내 자존심 상하지 않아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강합니까? 그건 다 알고 보면 가슴속에 상처가 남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없는 사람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겁니다. <clears throat> 내가 잘했건 잘못했건 그건 당신의 문제는 당신의 문제고 나는 내 문제를 해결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걸 찾아서 그걸 해결하면 될 일이고, 당신의 그 버르장머리 행동은 당신의 책임이니까 뭐 굳이 뭐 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잠시 잠깐 마음이 좀 답답해도 또 거기서 벗어날 수 있고, 그리고 설령 뭐 내가 잘했을지라도 아, 네, 잘못했습니다 해도 뭐 자존심 상할 게 없잖아요. 아니 그렇습니다. 내가 원래 부족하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상처가 없는 사람들은 밝게 살아갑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항상 어두워요. 그렇죠? 정서가 어둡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내 안으로 기어들어가는 삶을 살지 밖으로 활기차게 살아가지는 못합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는. 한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처의 뾰루지를 떼어내고 그 안에 갇힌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어냅니다. 그래서 감동을 줘서 아비멜렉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에게 찾아가도록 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을 강하게 책망하고 그에 한 걸음 더 나가서 물질적인 보상을 하게 합니다. 아, 왜 물질을 보상할까요? 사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사라 문제 때문에 이렇게 문제를 일으켰다가 다시 빠져나올 때 아비멜렉이 보상으로 물질로 보상했잖아요. 이렇게 가축들 주고. 근데 그걸 받아가지고 아브라함이 살림비처럼 삼았지만은 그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할까요, 그죠? 근데 이제는 그것을 다시 갚아서 되돌리게 만들어 놓습니다. 당당하게 만들어 놓은 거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강하고 당당하고 모든 상처를 밟고 일어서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반면 아브라함 편에서 한번 살펴볼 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것은 은혜입니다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할 도리는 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 어떻게 해서 그렇다면 이런 영적인 회복의 기회를 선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아비멜렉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언제 보았습니까? 그것은 아비멜렉처럼 사라 사건을 통해서 보았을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찾아오자 그동안 잊었던 하나님 행하신 일을 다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아, 지난번 내가 아비멜렉에 붙들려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역사하셨지 하면서 아비멜렉 보는 순간 잃어버렸던 하나님 행하신 기억들을 다시 회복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나를 축복한 자는 축복하고 저주한 자는 저주한다는 하나님의 그 분명하신 언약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증거를 보고 나와 함께 하신 그 역사를 기억함으로 아브라함은 당당하게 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강해서 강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을 통해서 강한 모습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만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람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양면성이 있어요. 어떤 때는 한없이 약하다가도 어떤 때는 강합니다. 한쪽은 참 착하고 좋은 선한 모습이 있는데 한쪽은 악랄하고 비열하고 조잡한 모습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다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졌습니다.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완벽하게 착한 사람이 있습니까? 완벽하게 약한 사람이 있습니까? 사람은 상황에 따라 양면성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가져올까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좋은 장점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주로 장점이 많이 드러나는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은 장점은 다 감춰지고 안 좋은 단점만 드러나고 그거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체질이 다르고 뭐가 좀 본질이 달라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인간은 누구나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똑같이. 근데 어떤 사람은 좋은 점을 많이 드러내 살고 있고 어떤 사람은 안 좋은 점을 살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갈라놓은 것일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믿음의 상태에 따른 차이였습니다. 인간은 연약하지만 믿음으로 살 때는 담대해집니다. 반대로 믿음을 잃어버리면 약하기가 한량이 없습니다. 이걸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이 연약해지면 마누라를 팔아먹어요. 그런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충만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군사를 일으켜가지고 자기 집인 가수를 데리고 가서 전쟁 한복판 때려가지고 전쟁 역전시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시 믿음을 회복하니까 굴러온 돌인 주제에 당시 시대의 왕 앞에서 군대 장관까지 데리고 왔는데 그 앞에서 당당하게 할 말을 하고 요구할 것을 요구하고 책망할 것을 책망하고 그리고 그 사람 앞에 네가 치사하게 내게 줬냐 도로 가져가 다 내놓으면서 다시는 그런 하지 마 하고 하잖아요. 그죠? 다 털어버리잖아요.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긍정적이고 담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엇이 이렇게 우리를 바꿔놓을 수 있느냐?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행했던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상기하면서 지금도 내가 하나님 손에 있다는 사실들을 명확하게 우리가 알고 믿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에너지가 되고 우리의 삶을 뒤바꿔놓는 분기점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렇게 세상을 이길 믿음의 능력을 회복해낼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운행하셨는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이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두 사람이 거기서 서서 서로 맹세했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그것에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하나님이 이렇게 어떤 분인가를 어렴풋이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치 못했습니다. 이게 아비멜렉의 한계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시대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흔히 하는 아웃라인이죠. 아웃라인. 그죠? 껍데기. 아웃라인만 대략 윤곽만 이렇게 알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껍데기만 먹었지 알맹이를 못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껍데기를 깨고 깊이 들어가서 진짜 영적인 깊은 세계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한계 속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분명히 알았어야 되는데 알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그 이유, 배경, 원인을 몰랐던 것입니다. 왜 저 굴러온 돌이 나에게 큰 소리 쳐야 되고 내가 왜 저 사람한테 가서 이렇게 빌고 싸우고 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뭐냐? 막연한 수상적인 것이 아니고 그 깊은 곳에서 발견한 뭔가 있었는데 그걸 아비멜렉은 모르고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아비멜렉의 한계를 넘어서야 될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아브라함을 꿈꿉니다. 아브라함처럼 부자 되길 바라고 아브라함의 축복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렇게 영육간에 복된 사람으로 살았을까? 어떻게 그 은혜를 누렸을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 깊은 배경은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부자 되려고 산 건 아니거든요. 아브라함이 언제 뭐 재물에 욕심내고 살았어요? 관계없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붙들고 살았던 그걸 봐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하고 아브라함의 드러난 껍데기만 보고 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본질이 뭐냐? 아브라함이 잡았던 게 뭐냐? 그것을 우리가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비멜렉이 떠난 이후에 아브라함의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언약을 체결했던 땅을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다시 짓습니다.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 대해서 이름을 다시 짓죠. 브니엘이라고 이름을 짓는 것처럼 언약을 체결했던 그 땅 이름을 브엘세바, 맹세의 땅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에셀나무를 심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나가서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눈이 열려야 할 줄 압니다. 의미 없이 척박한 땅을 브엘세바라 명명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내게 주어진 현실, 내게 주어진 이 장소를 새로운 의미로 해석하고 새롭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과 사건 모든 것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필요한 줄 압니다. 우리의 가정, 그냥 황량한 들판일 수 있고 우리의 교회, 그저 한 교회 중 하나일 수 있어요. 우리가 직면한 모든 사건들 그저 평이한 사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접근하는 것입니다. 내 가정이 하나님께서 언약한 가정이라는 사실들을 다시 발견하고 내 교회와 하나님과 내가 어떤 의미와 가치가 있는가를 다시 발견하고 내 직장이 어떤 의미인가, 그래서 모든 시간과 공간과 사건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미와 이름을 그 위에 뒤집어 씌워놓은 것입니다. 모든 내 사건을 하나님 안에 가져오고 모든 삶의 의미와 가치를 하나님의 언약 안에 끌고 들어왔다는 것, 그것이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중요합니다. 논의 말씀드립니다마는 우린 주어진 그대로의 삶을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생물학자들은 그렇게도 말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조차도 사실은 사실을 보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 눈으로 물체가 비춰지면은 우리 뇌가 그것을 해석해서 내가 볼 수 있는 것을 보도록 만든 게 우리가 시각적인 효과라는 거예요. 이거 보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사실도 보는 것 같지? 아닙니다. 눈으로 보는 다 사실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사실적으로 봅니까? 다 봅니까? 못 봅니다. 우리가 봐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만 눈이 해석해서 우리가 보여주는 것만 우리는 보고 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이라는 자체도 주어진 그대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관심에 따라서 그 인생 자체를 해석하고 사건을 해석하면서 그것을 우리가 해석된 의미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뭘 해석합니까? 하나님, 주의 영광으로 우리 모든 삶을 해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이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엘세바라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었어요. 에셀나무는 십 미터 정도 자란다고 합니다. 왜 거기 에셀나무를 심었을까? 어떤 의미가 있길래 성경은 굳이 이것을 기록해 놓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그곳에 하나님의 의미를 담아서 그 안에 정착하며 산 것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유목민이었습니다. 떠돌이 삶을 살잖아요. 비록 떠돌이 삶을 살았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에셀나무를 심고 그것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도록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땅, 거기서 머물고 그 안에서 살기를 원한 것입니다. 우리가 마찬가지여야 됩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은혜 안에서 머물고 그 안에서 살기로 작정하는 것들, 그것이 아브라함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밖에 살고 있습니까? 은혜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내가 목축을 한다고 다 팽개쳐버리고 떠돌아다녔습니까? 아니면 비록 내가 목축하고 하는 삶을 살았지만 에셀나무를 중심으로, 은혜의 땅을 중심으로 기억하며 살았습니까? 잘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무엇을 했느냐? 눈여겨봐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여호와 이름으로 예배하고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살았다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은혜로 살고자 했던 아브라함, 그의 중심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또 능력의 상징인 엘리야조차도 또 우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성경은 모든 인간이 체질이 다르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연약하죠. 하늘에 불을 끌어냈던 엘리야라 할지 모르지만 엘리야도 우리와 똑같이 성정이 비슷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들이 체질적으로 위대하고 무슨 능력이 출중해서 대단하게 쓰임받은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한 인간 아브라함의 사람은 어찌 보면 우리보다 더 연약한 질그릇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약하지만 제 마늘 팔아먹은 적은 없습니다. 근데 아브라함 두 번이나 팔아먹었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아브라함이 위대한 아브라함으로 살 수 있던 것은 뭐냐? 무슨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자체가 무슨 출중해서 지혜가 있어서 뭐, 뭘 탁월한 뭘 붙들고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이 연약하고 어찌 우리가 더 연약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갖지 못한 위대한 게 아브라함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가져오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아브라함이 당시 시대에 어떻게 했느냐 하는 것을 점점 눈여겨보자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라 이름을 짓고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것. 이것이 오늘 이 시대를 우리로 하여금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고 힘이 되도록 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자꾸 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자꾸 짓눌리고 자꾸 상처받고 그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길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길이냐? 우리도 하나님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해 준 것처럼 아브라함이 했던 그대로 우리도 브엘세바라 이름을 짓고 에셀나무를 심고 여호와 이름을 불러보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점을 배워야 됩니다. 아브라함처럼 은혜의 자리를 지키고 회복하고 하나님 그 안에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약할지라도 강한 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이 세상의 권세, 세상의 능력, 세상의 시스템, 세상의 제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강력해 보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진 사람이요 언약의 백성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누구 손을 들어줍니까? 하나님 언약의 자손의 손을 들어서 세상 권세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아브라함의 권세를 이겨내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닫고 회복하셔서 우리가 참 나약하고 어려운 이 시대를 살아갈지라도 다시 은혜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힘들수록 여호와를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극복하고 우리를 하여금 아브라함처럼 위대한 삶으로 초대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말씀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